사건을 줘 사건다운 사건 나의 뇌를 깨워줄 신비로운 비밀 복잡한 암호들 누구도 풀지 못한 그런 사건이 필요해.
네, 안녕하세요. 더뮤지컬 우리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 뮤지컬 배우 송용진이고요. 사이트를 통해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실험 도구로 쓴 돼지 14마리 고지서, 더글라스의 큰딸 피아노를 왜 네가 사줘? 그것도 외상으로!
오늘 정말 추운 날이었어요. <laughs> 갑자기 한파가 몰려와서 추운 날이었는데 뭐 덕분에 얼굴 붓기는 좀 빠진 것 같고요. <laughs> 네, 오늘 간만에 이렇게 촬영해서 더뮤지컬이랑 또 즐거웠고요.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이런 고요한 일상 참을 수 없어 심하게 평화로워. 조금만 건드려도 폭발할 것만 같은 날 긴장시킬 사건, 그런 사건이 필요해. 난 세상에서 유일한 사람, 사설범죄자 문탐정이야. 내게 돈이 안 생긴다 해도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데도 내 두뇌를
셜록홈즈에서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또 셜록홈즈에 이어서 두 번째 범인을 만나러 떠납니다. 예, 이번 두 번째 범인은요, 잭 더 리퍼고요. 1과 2가 뭐가 다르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. 1은 일단 기본적으로 러브스토리가 있었고, 그리고 범인이 누구인지를 밝혀내는 게 셜록홈즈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포인트가 됐다면, 이번 셜록홈즈 2는 범인은 미리 밝혀집니다. 공연 중반이면 미리 밝혀지는데, 과연 그 범행을 셜록홈즈가 어떻게 막을 것인가, 아니면 막지 못할 것인가, 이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따라가시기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완벽하게 끝났어. 모든 게 선명히 보여. 진실이 그 속살 활짝 열어 날 맞이하고 있는 지금 살아있다 느껴야 할 순간. 그런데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운 거지? 단지 사랑한다.
제가 드디어 이 노총각이 장가를 갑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축하해 주셔서 제가 너무나 기쁘고요. 장가를 간다니까 더욱더 앞으로 안정된 환경 속에서 더 연기와 음악, 예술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앞으로도 제 행보에 대해서 지켜봐 주시고요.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가겠습니다. 여러분 이제 멋진 유부남으로 돌아올게요.
그를 그렇게 이끈 그 마음을. 1892년 에딘버러 살인사건, 범인은 피해자의 아들. 아들을 감옥에 보냈지만 다음날 그의 어머니.